안녕하세요, 웃둥이들. 저 동아리예요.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. 저 코로나에 걸렸어요. 보이시나요? 두 줄? 그래서 오늘 제가 나오는 거는 저 혼자 집에서 촬영해야 돼요. 어색하더라도 많이 이해 부탁드릴게요.
잠깐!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꿈을 꾼대요. 좋은 꿈 꿨어. 꾸꾸꾸꾸. 스미스, 너도 꿈꾸니? 꾸꾸꾸꾸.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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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아우, 씻으니까 개운하다. 아, 근데 눈이 왜 이렇게 맵지? 아이, 푸르마, 양파 까니? 엄마, 비누칠 안 씻고 나왔잖아. 어머, 깜빡했다. 아이, 안 씻고 나왔지? 아, 깜빡. 아우, 아우, 매워. 아우, 아우, 매워. 아우, 아우, 매워. 아우, 이제서야 눈이 안 맵네. 아유, 엄마, 나 배고파. 라면 끓여줘. 알았어, 엄마가 끓여줄게. 아싸, 엄마가 라면 끓여준다. <laughs> 엄마 로션 좀 바르게 네가 물만 올려놔. 알았어. <laughs> 엄마, 물 끓는데. 그럼 스프랑 면만 넣어. 어? 엄마 다 끓었는데? 그럼 이제 가져와서 먹어. 알겠어? 엄마가 끓여주니까 맛있지? 엄마, 이거 내가 끓인 건데? 어머, 깜빡했다. 네가 끓인 거지? 그럼 뭐 맛있게 먹어. 엄마 나갔다 올게. 에휴, 에휴. 아이, 아이, 깜짝이야. 아이, 동치미 언니 영통 왔네. 어, 동치미 언니. 어? 동아리 언니랑 동치미 언니 둘 다 코로나 걸렸다고요?
응, 확진됐다고 얘기해주려고 전화했어. 나 이제 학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. 완전 좋겠지. 좋다.
아, 좋은 건가요?
푸름아, 너 지금 라면 먹는 거 맞지, 맞지? 근데 그 라면 틈새 라면이야?
어? 동치미 언니 어떻게 알았어요? 이거 틈새라면 맞아요.
키보드 틈새 사이사이에 잘 스며들었잖아. 좋다.
아, 틈새라면이 이름값 했네요.
푸름아, 끊어봐. 나 친구들한테 확진됐다고 알려야 되니까.
안녕. 확진됐는데 무증상이라고 또 누구한테 알리지? 아, 싫다. 천재한테 말할까? 아니면 사업부? <laughs> 전화해야 되는데. 아니야, 못하겠어. 확진됐다고 어떻게 말해. 그래도 전화해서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. 아니야, 못해, 못해. 전화해야 되는데. 아니야, 못하겠어. 열나네. 아, 약 먹으면 되지 뭐. <clears throat> 목 아프네. 아, 약 먹으면 되지 뭐. 아, 콧물 나네. 약 먹으면 되지 뭐. 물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부르다. 자야지. 텅텅. 열나네. 어떡하지? 자가격리 중인데 병원 가야 되나? 나 죽는 거 아니겠지? <coughs> 목도 아파. 어떡해. 아이씨, 어떡하지? 자료나 찾아봐야겠다. 어떡해. 나 죽는 거 아니겠지?
아, 동아리랑 동치미 학생 먹을 건 잘 먹고 있나? 아이, 걱정되네. 전화 한번 해볼까? 아, 동아리 학생, 아이 컨디션은 좀 어때? 먹을 건 뭐 잘 먹고 있어? 먹을 것 좀 해다 줄까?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저희 때문에 그러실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아파서 입맛도 없고요. 힘드실 텐데 안 그러셔도 돼요. 말씀만으로도 감사드려요. <laughs>
아이 그래도 뭐든 해주고 싶은데. 아이 동치미 학생은?
깜빡하지마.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저는 제육볶음이랑 돈가스랑 스테이크요. 스테이크는 너무 많이 익혀주지 마시고 레어로 부탁드릴게요. 저번에 주신 김치는 너무 많이 익었더라. 좀 덜 익은 걸로 주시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텅텅.
응, 알았어. 동치미 학생 그거 다 시켜 먹어. 아유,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엄청 많이 시키네. 아유 정말. 아유.
심심해. 아리야, 우리 음악 듣는 거 어때? 음악 좀 틀어봐. 아싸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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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<laughs> 맞지, 맞지? 너무 신나는 거 맞지? 텅텅. 동치미 언니, 아직 음악도 안 틀었어. 아, 맞지, 맞지? 지금 음악 안 튼 거 맞지? 나 무반주 댄스 춘 거 맞지? 텅텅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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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아, 청소하기 싫어. 아리야, 언니랑 내기하자.
무슨 내기?
지금 자가키트로 검사하면 몇 줄 나올까?
무슨 그런 내기를 해.
아, 해. 하자. 심심하잖아. 내기에서 진 사람이 청소하는 거야. 검사에서 두 줄 나오는 사람이 승. 오케이?
알았어.
좋아. 그럼 검사하는 거야. 아싸! 두 줄 나왔다. 아싸, 이겼다. 동네 사람들, 제가 두 줄 나와서 아리 이겼어요. 아리야, 너가 오늘 그러면 설거지 하는 거야. 그럼 난 자러 갈게. 안녕.
알았어. 내가 청소할게. 사실 나도 두 줄 나왔는데. 뭐 내가 청소하면 되지 뭐.
웃둥이들 재밌게 봤나요? 우리 웃둥이들은 코로나 조심하세요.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. 안녕. 어떡하지? 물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부르다. 자야지. 텅텅.